송영무 국방부장관이 지난 27일 우리 정부를 대표해 마크 밀리 미국 육군참모총장에게 보국훈장 통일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날 서훈식에는 정경두 합참의장과 김용우 육군참모총장, 브룩스 연합사령관 등 한미 양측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 밀리 총장의 수훈을 축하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대한민국 대통령은 대한민국 보국훈장인 제일 높은 통일장을 수여하기로 국무회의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So as you mentioned, there's momentous events happening around us today, and it's very important that the United States and Korea stand shoulder to shoulder as we have in the past, as we continue to move on into the future.
밀리 총장은 지난 2015년 8월 미국 육군참모총장으로 취임한 이래 한미동맹에 대한 깊은 관심과 헌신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재임 기간 중 주한미군과 유사시 미국 육군 증원 전력이 항시 강력한 대비태세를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특히 한국 육군과의 다양한 군사교류 협력을 강화하고 아태 지역의 다양한 안보 위협에 대비한 한미 공동 대응 능력을 극대화하는 데 크게 공헌했습니다.